안녕하십니까, 이한수입니다. 문제 사십삼 해설합니다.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죠. 주요 내용은 세탁물 찾기와 등산, 세 명이서 이제 식물 거래하는데 친구가 이제 직장이 있고 한 사람은 집이 있는데 그걸 다른 사람이 식물을 살려고 하니까 자기 대신 아파트에 있는 친구가 대신 매매해 주는 거죠. 쇼핑과 공연, 과거생 자전거 타기 등등. 그리고 생일 선물에 관한 게 좀 많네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보통 보면 신변잡기입니다. 신변잡기 육하 원칙에서 보통 쓰고 이 발생 사건의 순서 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단의 앞부분은 이전 문단의 끝부분과 연결되고 문단의 뒷부분은 다음 문단의 앞부분과 연결되므로 그런 것들의 주요한 것에 줄을 쳐야 됩니다. 이십오 년 그 십일월 수능 같은 경우에 이 한 문단씩 읽고 나서 반드시 핵심 물건의 행위에 줄치고 그 다음에 조금 적어야 됩니다. 적는 건 요런, 요런 식으로 적어야 됩니다. 옆에. 그러니까 줄칠 때는, 줄칠 때는 앞줄에 있는 거 제일 끝에 있는 거 치고, 그리고 특히나 세탁물 수거 여기서는 재킷, 션, 하이킹에 대해 줄을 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각 문단 읽, 읽고 나서 예를, 예를 드는 겁니다. 아내에게 자신과 함께 가서 세탁물 찾, 찾, 찾아오자 부탁했다. 늦은 수고에 대해서 민망을 느끼며 사과했다. 그 다음에 에단과 그레이스는 재킷을 들고 집으로 돌아 잠시 망설인 후, 쇼, 망설인 후 어, 돌아왔다. 그래서 잠시 망설인 후 쇼는 동의했다. 그래서 아빠하고, 어, 아빠 에단과 아들 쇼는 뭐 에킹 마운틴 계곡을 따라서 하이킹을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즉시에 그래야지만이 글 순서 이어가기가 쉬워집니다. 이십오 년 구월 모의 같은 경우도 한 문단을 읽고 난 다음에 핵심 물건의 행위, 여기서는 식물, 문자, 줄리아, 식물 재배 등입니다. 반드시 줄치고 앞부분이나 뒷부분이나 줄치고 조금 내용을 적어야 합니다. 내용을 적을 때 예를 드는 겁니다. 아나가 헬렌에게 그 식물을 팔기로 알렸다. 아나는 헬렌에게 줄, 줄리아를 만나고 문자를 보냈다. 헬렌은 줄리아를 만나 그 식물을 받았다. 그리고 헬렌은 줄리아에게 식물 재배방법을 질의했다. 요렇게 즉시해야지만 있잖아요. 즉시해야지만이 씨비디 순서를 맞출 수 있습니다. 쉽게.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주요 물건이 되는 건 notification, Julia can meet you, take care of this plant 이런 걸 저 줄치고 조금 적시를 해야 됩니다. Any tips for keeping them in good shape? 재배 방법 묻는 거죠.
이십오 년 유월 모의 같은 경우에도 핵심 물건 행위 밑줄 쳐야 됩니다. 여기서는 옷, 예행연습, 밴드 공연이죠. 그 쇼핑센터, clothes, rehearsal, clothes, the band was finished 이런 거 줄 쳐야 됩니다. 줄 쳐야 되고 그 다음에 각 문단마다 조금씩 적어야 됩니다. 가르시아와 동생 제프를 만나서 같이 쇼핑장으로 들어갔다. 가르시아는 제프가 골라준 옷을 오늘 밤의 예행 연습에 입을 생각을 했다. 그리고 새 옷을 입고 예행 연습 실수 친구가 위로했다. 그리고 밴드 공연이 했고 관중이 하나오고 제프가 옆에 와서 칭찬을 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적시를 해야지만이 그래서 그러니까 A, B, C, D 따라서 있잖아요. 줄 치면서 그 다음에 A 내용은 뭐 적고 B 내용은 뭐 적고 C 내용 뭐 적고 D 내용 뭐 적어야지만이 이렇게 나중에 끝에 그 순서를 바로 잡기가 쉽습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수능에 의해서 핵심 물건의 행위가 자전거 타기 하얀 절벽 회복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가서 줄을 조금 치나 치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앞부분, 제일 끝 앞부분, 제일 뒷부분 줄 쳐야 됩니다. 그리고 메모를 해야 됩니다. 자전거 탈 준비를 마치고 빨리 타고 싶다고 말했다. 하얀 절벽을 향해 자전거를 타고 엠마는 클라라의 과거 비극을 생각했다. 고된 훈련 끝에 클라라는 어려운 회복을 했고 자전거 타기에 열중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년에 다시 오자고 말했다. 그러니까 A, B, C, D 각각 조금 조금씩 적어야지만이 그 다 적어 조금씩 적은 다음에 나중에 순서를 갖다가 A, B에다가 전부 다 쉽게 나열할 수 있습니다. A, D, C, B로 각각 적어야 됩니다. A는 뭐고 B는 뭐고 C는 뭐고 D는 뭐고요. 조금 적어야 됩니다. 이십사 년 구월 모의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 물건의 핵심 행위란 거는 등산하는 거고 개하고 같이 가거든요. 그 다음에 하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스트레스 치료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상황이 되는 건 밑줄을 쭉 치셔야 되고 그 다음에 A는 뭐고 B는 뭐고 C는 뭐고 D는 뭐고 다 조금씩 써야 됩니다. A는 알렉스가 시온에게 스트레스 치료를 받으러 오라고 전화했다. D는 시온이 자기의 토비와 함께 등산을 시작했다. B는 시온이 등산했는데 밤에 바람이 많이 불고 춥고 두려움을 잊으려고 개를 안았다. C는 시온이 산을 내려면서 스트레스를 풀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B, C, D 각각 다 뭐라고 적은 다음에 다음에 그걸 보, 보고서 이 순서를 D, B, C로 만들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적지 않으면은 나중에 만들기 힘듭니다.
유월 모의 같은 경우에 핵심 물건의 행위는 신발 선물하고 카페에서 과제하는 겁니다. 그러고 분실된 거예요, 신발이. 그런 부분에 조금씩 밑줄 쳐야 됩니다. 그리고 A는 엄마와 함께 아빠 생일 선물을 사러 쇼핑몰에 가기로 했다. 그리고 B는 카페에서 과제를 했고 신발을 탁자 밑에 두었다. C는 생일 선물을 사고 카페에서 과제를 했다. 집에 와서 신발이 분실된 걸 카페에서 전화했다. 여기 D입니다. 그죠? 그래서 A, B, C, D를 각각 다 적은 다음에 제일 끝에 이렇게 순서를 갖다 이렇게 사건, 사건 발생 순서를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을 해서 C, A, C, B, D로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있잖아요. 지문의 제일 앞부분하고, 지문의 앞부분하고 그 다음 글의 뒷부분, 아, 지문의 뒷부분하고 그 다음 글의 지문의 앞부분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십삼 년 십일월의 경우에 핵심 행위나 핵심 물건은 안경 선물이고 생일 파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A는, A는 헨리와 카밀라의 선물에 관한 대화 내용입니다. 그리고 B는 아빠와 안경 착용입니다. C는 생일 파티와 안경 선물입니다. D는 선물에 대한 및 생일 파티입니다. 그걸 각각 적은 다음에, 내용을 적은 다음에 A, D, C, B로 순서를 맞추는 겁니다. 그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앞부분, 앞부분, 요 C의 앞부분은 그 다음 여기 예를 들면 D, D의 뒷부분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C의 뒷부분은 B의 앞부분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구월 모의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핵심 물건의 행위는 내셔널 갤러리고 고어 그림, 람브란트 그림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면은 A는 라일라와 에밀라가, 에밀리아가 내셔널 갤러리에 도착을 한 겁니다. 그리고 네, 어, B는 렘브란트 그림을 보고 점심을 먹고 기차 타고 리버풀로 가자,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sunflower 그림이 없는 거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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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Sunflower 그림을 갖다가 보는데 없었어요. 실은. 뒤에는 내셔널 갤러리에 들어가자마자 그 그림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잘 아셔야 되는 게 이걸 순서를 맞추려면 각각 각 적어야 되고, A 내셔널 갤러리 들어갔을 때 들어가자마자 D는 그죠? D 그 다음에 sunflower 없는 그림을 보고 그 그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렘브란트 그림 보고 점심 먹고 기차 타고 리버풀로 가자. 고해서 내셔널 갤러리에 sunflower 그림 없고 렘브란트 그림만 있어요. 고 그림이 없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려면 각각 지문에다 조금 조금씩 적어야 됩니다.
이 유월 모의 같은 경우에 personalize입니다. personalize라는 걸 잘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맞춰, 맞춤합니다. tailor, tailor made, 그죠? customized. 그 여기, 여기서 제일 그 핵심 물건의 행위는 맞춤하고 소파고 탁자입니다. 그래서 A 지문이 기숙사 방 맞춤하는데 B는 노란색 탁자 사기, C는 소파를 벽으로 옮기기, 소파를 옮긴 경우 탁자를 사기로 결정. 각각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서 이 발생 순서를 보고 끼워 맞추는 겁니다. 당연히 맞춤 하고 싶은데 소파를 벽으로 옮긴 다음에 옮기고 옮긴 후에 탁자가 이상하니까 탁자를 사기로 결정하고 그 다음에 탁자 사기로 순서가 되는 거죠. 각각각 A, B, C, D 각각각 뭘 적지 않으면 맞추기 힘듭니다.